매일 밤 공원에서 사장님을 만나는 만화. 주인공 이시즈미 켄이치는 인쇄회사를 다니고 있는 평범한 회사원임. 그리고 회사는 선대 사장의 별세 이후 이십사 세의 젊은 사장 이즈치 레이나가 이어받아 빈틈없이 이끌고 있음. 그러던 어느 날 이시즈미는 퇴근하던 중 술에 취한 채 공원에서 울고 있는 레이나를 발견하고 챙기려 함. 하지만 레이나는 이시즈미를 알아보지 못하고 술주정을 부림. 그리고 평소에 기세등등했던 모습과는 달리 걱정이 많아 보였음. 그런 레이나에게 이시즈미는 젊지만 누구보다 회사를 생각하는 대단한 사람이라며 자신이 지탱해주겠다 함. 이에 레이나는 혹시 꼬시는 거냐고 부끄러워하며 서로의 이름도 모르니 친구부터 시작하자 말하고 잠에 빠져듦. 그리고 다음날 레이나는 평소와 똑같아 보였지만 공원에서 마주친 남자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생각하고 있었음. 그렇게 레이나는 밤에 술을 마시고 공원에서 설움을 풀고 있었는데 그걸 또 이시즈미가 발견함. 그리고 이시즈미는 자신은 사장님의 편이라고 위로하며 매일 밤 공원을 찾아오겠다 말하고 레이나는 약속이라며 매일 기다리겠다 함. 그렇게 두 사람의 달달한 이야기가 시작됨.